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와 평강이 예배에 참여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아기를 낳고 율법이 정한 때가 되었기 때문에 정결 예식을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12장 2절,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다. 남자아이를 낳든지 여자아이를 낳든지 산모는 부정하다. 율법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를 낳았을 경우에는 40일이 지나면 성전에 가서 제사장 앞에 가서 정결 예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산모는 번제와 속죄제를 드렸는데, 번제는 출산에 대한 감사와 헌신의 표현으로, 속죄제는 이 출산 과정으로 인한 출산 과정에 있었던 모든 부정함을 사하는 의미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즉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가리켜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율법이 정한 대로 정결 예식을 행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첫 번째 아들, 즉 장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입니다. 모세가 애굽을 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예 하나님, 너 애굽에 가거라. 애굽에 가서 왕을 만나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해방시켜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라. 그래서 애굽 왕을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백성 이 민족을 풀어주십시오. 그때 애굽 왕이 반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차례대로 쏟아 붓습니다. 10번째 재앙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첫째 아들, 장자가 죽는 것이고, 짐승이 낳은 첫 번째 새끼가 죽는 재앙. 이것이 10번째 재앙입니다. 애굽 전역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이나 염소를 잡아라. 그래서 그 피를 가져다가 집 문에 좌우 문설주와 문 인방에 칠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순종했어요. 그리고 10번째 재앙이 임해서 애굽 전역에 하나님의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집에 칠해진 피를 보고 그 집을 뛰어넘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같은 애굽 땅에 있지만 애굽 사람들의 큰아들 초태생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의 큰아들, 첫째 아들, 장자와 초태생들은 모두 살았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첫 번째 아들은 내게 드려라, 거룩한 자로 바쳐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23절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그래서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첫 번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거룩한 사람으로 드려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로 드려졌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십니다. 이 정결 예식을 치르는데 번제를 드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으로 드립니다. 그죠? 웬만한 형편에 있는 사람들은 양을 한 마리 들여서 그렇게 번제를 드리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양 대신에 비둘기 두 마리를 대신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 한 마리하고 이 비둘기 값은 10분의 1 정도의 차이가 났습니다. 요셉은 율법을 신실하게 지키며 경건한 삶을 살았지만 경제적으로는 궁핍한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의 직업이 목수였는데 유대 사회에서 목수는 천대받는 직업입니다. 결코 큰 돈을 벌 수 없어요. 요즘 표현으로 하면 힘들고 험한 일에 종사하는 일용 노동자를 말합니다. 그뿐 아니라 지나치게 많은 세금, 세리들의 횡포, 그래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비둘기 한 쌍, 즉 비둘기 두 마리를 번제물로 드릴 수밖에 없는 가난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교는 고통받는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지 못했고 희망이 되지 못했습니다. 타락한 제사장들, 상인들과 결탁해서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오는 성순례자들의 주머니를 털었고 율법 아닌 율법을 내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을 짓눌러 버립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10가지 계명, 10계명을 주시면서 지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유대교는 613개의 계명을 만들어 놓습니다. 뭐뭐뭐뭐 해라 365가지, 뭐뭐 하지 말라 248가지. 그래 놓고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너는 죄인이야, 정죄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억압, 경제적인 빈곤 속에 있는 가난한 백성들에게 유대교는 더욱더 무거운 짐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메시아, 즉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스스로 메시아임을 주장하며 일어섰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후 4년 드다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났어요. 나는 여호수아의 후예다. 나는 여호수아처럼 이 민족을 구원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요단강을 걸어서 건너가게 할 것이다. 그렇게 400명의 추종자들과 함께 로마 제국의 반란을 일으킵니다. 어떻게 됐어요? 로마 제국에서 기병대를 보냈고 결국 드다는 목숨을 잃고 맙니다. 그리고 1년 지났을 때 갈릴리에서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났어요. 이때 총독이 구레뇨라고 하는 사람인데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 호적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때 유다가 일어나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결코 로마 제국에 세금을 낼 수 없다. 오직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릴 것이다. 메시아가 나타난 줄 알고 많은 청년들이 몰려듭니다. 그러나 유다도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다 몇십 년 세월이 흘렀는데 어느 날 요단강에 이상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독사의 새끼들아, 막 야단을 치며 물로 세례를 줍니다. 누구예요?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내가 그리스도냐? 내가 메시아냐? 어떻게 됐습니까? 세례 요한도 헤롯 왕에 의해 순교를 당하고 맙니다. 유다인 줄 알았는데, 유다인 줄 알았는데, 세례 요한이 메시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예루살렘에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듣는다, 그런 의미를 가진 아주 유대 사회에서 가장 흔한 이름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시몬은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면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사람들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관용의 정신으로 신실하게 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맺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잘못되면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경건의 능력은 잃어버린 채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 유혹에 넘어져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일어났다가 세상을 떠났고, 그리고 400년 동안 단 한 사람의 선지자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이 말 속에 당시 백성들의 간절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선지자가 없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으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때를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랜 침묵의 시간을 보내면서 시므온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마의 정치적 속박, 경제적 빈곤, 가난과 질병, 그리고 수많은 귀신 들림. 백성들은 대단히 고통스러운 삶을 삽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 시므온 위에 성령이 임재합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않는다. 그래서 시므온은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다 성령을 통해서 메시아를 볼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잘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믿는다고 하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라고 하는 대통령을 지내고 노벨 평화상을 받았던 사람인데, 로벤섬에 있는 교도소에서 27년을 갇혀 지냅니다. 27년 동안 그는 한 가지 희망을, 소망을 놓지 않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종차별이 사라지는 그날을 꿈꾸며 기다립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000년 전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처럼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만 예수님을 기다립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오늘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수많은 불신자들, 그들 모두에게 구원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기다림이 고통입니까? 아니요. 기다림은 소망입니다. 기다림은 행복이지요. 형통한 날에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 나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10걸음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몬과 예수님이 만났어요. 어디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몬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성전에 들어갔고 마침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합니다. 성령은 시몬과 예수 이 만남을 주선했고 역사하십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눈앞에 메시아를 보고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들 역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별을 보고 베들레헴까지 쫓아왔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 역시 말씀을 붙잡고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기다리는 사람, 깨어 기다릴 줄 아는 지혜롭고 인내할 줄 아는 사람만이 오실 메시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시몬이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서 이렇게 품에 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아기 낳고 한 두 달, 세 달 지나서 처음 교회 오면 제가 이렇게 안고 여기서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를 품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오늘 이 본문을 가리켜서 시몬의 찬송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약속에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 변하지 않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믿음에도 변함이 없어야 합니다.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므온은 성령을 통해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약속을 받았는데 지금 그 약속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현장에 서 있습니다.
성경은 약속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가득한 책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약속들이 이루어졌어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한 가지 약속이 남아있는데, 사도행전 1장 11절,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 재림에 대한 약속입니다. 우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다시 오실 주님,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시므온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시므온은 이때까지 영적인 긴장감을 풀지 않고 살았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들 역시 영적인 긴장감이 풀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영적 긴장감이 풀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멀어집니다. 반대로 세상과는 가까워지고 세상 유혹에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믿고 깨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 우리는 영적 긴장감에서 벗어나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습니다. 시므온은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직접 목격했다는 말이지요. 예수님 누구십니까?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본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를 품에 안은 시므온은 너무도 행복했고 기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 그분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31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라 찬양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유대인의 구원만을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 모두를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세상 전체를 구원하기 위해 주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교회 안에 구원의 식탁을 준비해 놓고 그리고 교회 밖에 많은 불신자들을 구원의 식탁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온 인류를 품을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고 넓은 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라고 찬양합니다. 어린 아기의 모습을 보며 이 어린 아기 속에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은, 제사장들은 하나님은 오직 유대인만의 하나님, 하나님은 오직 아브라함의 핏줄, 아브라함의 자손만을 구원하고 사랑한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달랐어요. 하나님이 영의 눈을 열어주셨고 어린 예수를 통해 온 인류를 향한 구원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에서 멀리 떨어져 있던 저 이방인들, 우리도 한때는, 우리도 이전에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구원의 소식이 전파되었는데 예수님 우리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므온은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라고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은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 전성기를 누렸어요. 감히 대적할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애굽, 앗수르, 바벨론 강대국을 쫓아가다가 그만 멸망당하고 맙니다. 앗수르에 망하고 바벨론에 망하고 바사의 지배를 받고 헬라 제국의 지배를 받더니 지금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정치적 억압, 경제적 빈곤, 주변 나라들로부터 하나님의 백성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는 조롱과 비웃음을 받으며 삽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구세주가 오셨습니다. 예수로 인해 잃어버린 모든 영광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예배해야 할 텐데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해야 할까요? 성탄 예배에 반드시 참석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온 가족 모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도 괜찮습니다. 유치부, 유소년부, 중고등부 모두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려고 합니다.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주보에 성탄 감사헌금 봉투를 나눠드렸습니다. 마태복음 2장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탄 감사헌금은 우리의 믿음이 담기고 우리의 마음이 담기고 우리의 정성이 담겨진 귀한 물질로 준비해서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학교에서 준비한 성탄 축하 발표회, 성탄을 축하하는 행사가 24일 목요일 날 저녁에 있습니다. 교회 나오지 않는 부모가 있다면, 자녀들이 있다면, 친구와 이웃들이 있다면 그들을 초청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세상에 오신 목적 무엇입니까? 온 인류를 사랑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영생 얻도록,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예물 무엇입니까? 한 영혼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한 영혼, 잃어버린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전도하여 데려오는 것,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물이지요. 하나님께 받은 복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복의 통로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49장 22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면 받은 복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슬픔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나누면 나눌수록 점점 작아지는 게 슬픔이고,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기쁨이라고 하는 건 나누면 나눌수록 점점 커지는 것이지요. 성탄절에 작은 선행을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작은 사랑을 전해도 좋겠고, 그리고 헌혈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의 여러 가지 형편과 정황에 따라 작은 사랑이라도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탄 예배에 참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므온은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시므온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시므온 위에 성령이 임했고 성령의 지시를 받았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시므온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롭고 경건한 믿음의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얼굴 표정으로 나타나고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오시는 예수님 맞이하고 모든 영광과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죄사함을 허락해 주셨고 구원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의 눈이 열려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영의 귀가 들려지게 하셔서 이 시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사람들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따라 한날 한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